안녕하세요. 스토리하우스 박광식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운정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고급 빌라 현장입니다. 제가 고양 파주로 촬영을 많이 다녔는데요. 고양 파주 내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기존에 다른 브랜드로 두 개 동이 들어와서 분양이 끝났고요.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브랜드로 두 개 동, 추후에 여섯 개 동이 들어서게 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총 열 개 동, 팔십 세대에 달하는 고급 빌라 단지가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촬영한 세대는 전용 면적 스물세 평, 실사용 면적 확장 포함해서 서른여덟 평이 대형 평수의 세대입니다. 그리고 학군이나 교통, 주변 입지 같은 경우는 밑에 상세 설명란에 자세하게 기재해 놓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고급 빌라지? 라는 생각이, 아, 이래서 고급 빌라구나 라고 생각이 바뀌실 것 같아요. 그럼 저와 함께 오늘의 영상 끝까지 보시죠. 네, 여기는 전실 공간입니다. 이쪽을 보시게 되면 세칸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띄움 시공을 하셔가지고 자주 신으시는 슬리퍼나 데일리 슈즈를 보관하기 좋을 것 같고요. 맞은편을 보면은 여기 전신 거울이 있어요. 전신 거울이 있고, 전신 거울에 이제 단정을 하면서 여기 뒤쪽 공간에 뭐 지갑이나 차키 같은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이나 벽면을 보시면 테라조 타일로 마감을 해놓은 걸 볼 수 있는데요. 바닥이나 벽면까지도 세세하게 신경을 쓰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문인데 중문도 금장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한층 더 좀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 옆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세대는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고, 방들을 보기 전에 먼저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리고 방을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메인 거실입니다. 메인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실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사천오백, 사천사백 사이즈가 나오고요. 저쪽에 폴딩 도어가 있는데 폴딩 도어를 제외하고 나온 사이즈이기 때문에 상당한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볼 수 있고요. 거실의 천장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창호 같은 경우는 역림 이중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향 같은 경우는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 여기 기역자로 지금 소파를 놔두셨는데 일자로 육 인 소파까지 충분히 나오는 공간이에요. 이쪽으로 설치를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배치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바닥은 비앙코 패턴 타일에 이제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하셨고, 이쪽 한쪽 벽면 아트 월은 이제 수입산 고급 타일로 이제 아트 월을 꾸며 놓으셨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백 인치 스크린까지 기본 옵션입니다. 하지만 빔 프로젝터는 옵션이 아니니까 개별적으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채광이 좋게 픽스창을 시공을 해 놓으셔가지고 그냥 들어오시기만 해도 엄청 밝을 것 같아요. 제가 낮에 들어와 봤는데 상당히 밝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폴딩 도어가 여기 있습니다. 폴딩 도어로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이쪽에 문이 하나 있기 때문에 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개인 서재나 작업실로 활용을 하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에도 통창이 되어 있어서 똑같이 역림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작업실로 꾸미기 충분한 공간인데 이 부분을 그냥 트고 거실로 사용하면 훨씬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상판이 굉장히 비싼 상판이 들어갔는데 칸스톤 천연대리석 상판으로 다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수전까지 이제 금장 처리를 하셨고, 상하부장이 있는데 지금 후드와 환기창 때문에 조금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을 만회하기 위해서 이쪽에 파스텔 톤의 상하부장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릇을 뭐 이렇게 진열해 놓어도 될 것 같고요. 이쪽을 보시면 넉넉한 공간의 상하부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콘센트나 핸드폰을 자동으로 충전하실 수 있도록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쪽에는 옵션이 상당히 많아요. 하츠 제품에 이제 칼, 도마 살균기가 있고, 에스케이 매직으로, 네, 다 에스케이 매직이에요. 건축주님이 에스케이를 되게 좋아하신 것 같은데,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 렌지, 그리고 삼 구 전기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아, 네, 환풍기 같은 경우는 환풍기 같은 또 하츠 제품이에요. 아까 칼, 도마, 살균기가 같은 제품으로 하셨고요. 이쪽에도 환기창이 작지 않게 나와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에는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김치냉장고 놓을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공간 빌트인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칸 옆으로 오게 되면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정말 부족하지 않은 공간이에요. 여기서 이제 세탁기나 건조기를 설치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다가 아니라는 거. 이쪽으로 보시면 공간이 더 있습니다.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시면 아까 제가 서 있던 공간은 온전히 그냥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여기 맞은편으로는 역링, 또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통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빌라에서 다용도실에 통창이 있는 거는 굉장히 드무실 거예요. 저도 드문데 이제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그렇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첫 번째 방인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바닥에 트레인 패턴의 구정마루로 시공을 하셨고요. 구정마루가 비싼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보시는 것처럼 안방이 사이즈가 되게 넓어요. 사천에 이제 삼천오백 이상이 나오는 안방이라서 충분히 킹 사이즈의 침대도 들어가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역링 이중창으로 시공을 하셨는데 통창으로 상당히 크게 빠져 있어요. 그 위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등 같은 경우도 상당히 고급지게 금장으로 들어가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안방인 것 같습니다.
너무 빨라요. 좀 천천히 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을 보관하기에는 상당히 용이할 것 같아요. 그냥 붙박이장이 두 개만 들어갔다면 이 공간이 죽었을 수도 있는데, 네, 센스 있게 잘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안방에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인터폰이 있어서 용변을 보면서 이제 문을 열어드릴 수 있고, 여기 파스텔 톤의 수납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아직 거울은 시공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공간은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었는데 해바라기 샤워기와 수전 등이 달려 있어요. 근데 이것도 이제 금장으로 마감을 해 놓으셨네요. 욕실의 이제 전체 벽면이나 바닥 같은 경우는 비앙코 패턴의 타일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그리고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을 지나서 거실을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등들 너무 이쁘게 되어 있어요. 이런 고급 등은 어디서 사는지 저도 한번 알아보고 싶네요. 나중에 건축주분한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아까 전에 처음에 들어왔던 통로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이제 월패드가 들어가 있고, 맞은편은 아까 전에 보셨던 멀티룸 공간입니다. 강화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 공간을 그냥 방으로 사용하시겠다고 하면 안에서 블라인드로 처리를 하시면 그냥 온전히 방으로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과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쪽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 바닥은 이제 첫 번째 방과 똑같이 트레인 패턴의 구정마루로 마감이 되었고요. 방 사이즈 또한 상당히 크기 때문에 성인 자녀가 사용하셔도 부족하지 않은 공간 같습니다. 창 같은 경우도 통, 통창이 달려 있고요. 역림 이중창으로 시공이 됐고 향은 남서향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붙박이장을 짜서 붙박이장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시스템 행거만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살짝 어둡게 느껴지는데 아직 등이 시공이 되지 않아서 안 켜져 있다는 점은 좀 양해만 좀 부탁드리고요. 이 현장의 모든 공간에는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맞은편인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도 똑같이 첫 번째, 두 번째 방과 같이 트레인 패턴의 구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이제 등은 달려있지 않았어요. 근데 이 등이 달릴 것 같은데 상당히 고급집니다. 약간 공작새의 느낌이 나는 등이 시공이 될 것 같고요. 똑같이 창이 있고 이 방은 이쪽에 붙박이장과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이 설치가 돼서 이제 수납할 공간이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쪽으로 센스 있게 짜놓으셨더라고요. 이쪽에는 수납 공간도 있어서 뭐 옷을 보관하기에나 다른 잡동사니를 보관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메인 욕실만 남아있는데요. 메인 욕실 가기 전에 이 문이 조금 궁금하셨을 거예요. 이 문을 열어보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멀티룸이 나옵니다. 이 공간은 이제 방으로 사용하시면 포룸이 되고요. 그냥 거실이나 멀티룸으로 사용하시면 거실 확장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다시 봐도 넓은 멀티룸 공간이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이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는 없지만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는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수건을 보관할 수 있는 선반이 되어 있고 밑에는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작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충분히 반신욕을 하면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 아이고, 제가 몸이 좀 무거워가지고. 그리고 이쪽에는 세면대가 있고요. 여기 거울이 들어갈 것 같은데 거울에 전선이 나와 있는 보니까 아마 엘이디 거울이 들어갈 것 같아요. 똑같이 여기도 파스텔 톤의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과 양변기가 있는데 이 버튼이 있다 보니 비데도 설치된 예정 같습니다. 아직까지 시공이 안 된 것 같고 똑같이 바닥이나 이제 벽면을 다 비앙코 패턴의 타일로 했는데 바닥 같은 경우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정말 약간 작은 것 같은 경우인데 정말 알차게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도입부에 말씀드린 고양 파주에서 세 손가락 안에 꼽을 듯한 고급 빌라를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고객님 중에 유명한 방송인도 오셔서 계약을 하고 간 집입니다. 이런 고급 주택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집들도 궁금하시면 이쪽 우측 상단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요. 이런 고급 주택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촬영할 때마다 너무 와서 힐링을 받고 가는데 다음에는 어떤 현장이 찍을지 궁금하시죠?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